언니, 오빠랑 계속 살래. 그 말을 들었습니다. 그 말을 들은 순간 제 안에 있던 힘이 고스란히 빠져나가는 기분이었어요. 저는 사실 아이의 마음이 이미 떠난 걸 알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직접 들을 줄은 몰랐어요. 언니, 나 오빠랑 계속 살래. 아이가 말할 때 표정은 너무나도 맑고 편안했어요. 저를 향한 미안함도 갈등도 없는 얼굴이었죠. 그냥 그곳이 더 편했던 거예요. 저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. 입술을 떼려고 해도 자꾸만 밀려오는 감정들이 목을 막아버렸어요. 아이에게 나쁜 거 하나 해준 적 없고 정말 내가 가진 것 중 가장 좋은 것만 주려고 했는데 그 마음이 아이에게는 닿지 않았나 봐요. 사실 헤어진 이후에도 아이만큼은 지키고 싶었어요. 그 작은 손을 잡아주고 잠들기 전 동화책을 읽어주고 넘어지면 달려가는 그런 일상이 우리에겐 계속될 줄 알았거든요. 하지만 아이에게는 제가 아닌 그 집이 더 편했고 그걸 인정하는 데까지 참 오래 걸렸어요. 마치 제가 엄마로서 실패한 것 같은 기분이 자꾸만 저를 짓눌렀거든요. 그날 밤 잠들지 못한 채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. 아이에게 진짜 필요한 건 내가 원했던 삶이 아니라 아이가 편안한 공간이구나. 울음이 차오를 때마다 가슴이 수없이 흔들렸지만 결국 그 진실을 받아들였어요. 그리고 다음 날 아이에게 말했습니다. 그래, 네가 편한 곳이면 돼. 엄마는 네가 행복하면 그걸로 충분해. 아이는 제 말을 듣고 환하게 웃었습니다. 그 웃음이 너무 예뻐서 너무 아프더군요. 기쁨과 슬픔이 동시에 밀려오는 묘한 찡함이 계속 목끝을 아리게 했습니다. 아이를 사랑한다는 건 붙잡는 게 아니라 그 아이가 편한 곳을 인정하는 거라는 걸 저는 그날에서야 비로소 배웠습니다.